아, 얘, 얘가 너무 안 좋아.
이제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됐어. 됐다!
칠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팀 가면 되는데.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잡아당긴 타구 이루수 잡았고요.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이 번 타자 이순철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분 육 리 열일곱 개의 홈런 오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좌익수 이종욱이 잡겠다는 시도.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다음 타자는 미첼 선수입니다.
응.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베네켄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때립니다. 초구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전준호가 내려왔습니다.
그렇지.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칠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떴어요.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의 이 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 주자 없는 상황. 초구 보겠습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 잡았고요. 아웃.
타구의 각도를 봐서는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참 빠른 처리가
아, 여기 있었구나.
타석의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아, 최종은 좀 그러는데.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초구.
아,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원볼.
승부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어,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어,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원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튕긴 거야? 어, 전,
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안 튕김.
시즌 삼 할 육 푼 사 리, 마흔네 개의 홈런, 백삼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오세요.
전준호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박정태 선수입니다.
네,
시즌 삼 할 이 푼 구 리, 열한 개의 홈런, 팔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찍고 있어요.
초구입니다. 초구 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육 번 타자 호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칠 리, 서른여섯 개의 홈런, 백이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채팅 친다고 아까 말씀드렸거든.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호사님.
초구입니다. 이루수 땅볼. 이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아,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두산의 두 번째 투수 이재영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아웃! 포수가 잡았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오 번 타자 전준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이 리, 한 개의 홈런, 삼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등번호 육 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열두 개의 홈런, 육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빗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이순철이 잡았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손승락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이종욱이 잡았습니다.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사 리 열여덟 개의 홈런 칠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어이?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것이 않더라고?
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삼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아이씨.
양팀 점수 없습니다. 구 회 말로 갑니다. 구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교체하네요.
두산의 세 번째 투수 선동열 선수입니다.
근데 약간 좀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타석에 안치홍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아까 쇠 계속 아까?
유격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그래부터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약간 들어가자.
시즌 삼 할 일 푼 일곱 개의 홈런 칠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아, 무슨 무시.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씨, 무슨.